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타로 운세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해볼 주제는 인생 전환점에서 생겨날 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십 대도 계실 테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 팔십 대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 쫙 그려보면서 앞으로, 이제는 앞으로가 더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좀 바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바뀌면 좋을 것인지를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서 이 네 가지 글자 중에 하나를 골라주세요. 제가 이 갑목, 그리고 병화, 그리고 계수, 그리고 정화, 이렇게 네 개를 골라놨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제가 리딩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점에서 생겨날 일들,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고 제가 다섯을 세는 동안 하나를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러면 갑목을 선택해 주신 분부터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갑목을 선택해 주신 분들, 인생 전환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딱 한 장, 이 키워드 한 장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Four of Coins입니다. 일단 재물 카드인데요. 재물. 음, 여러분들이 가진 자산, 이런 데 대한 변화가 생겨난다. 자, 어떤 사람이 이 돈을 들고 어깨에 메고 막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이 Four Coins라는 거는 딱 묶어놓고 딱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거. 이것은요, 여러분들이 인생 전환점에서 재물 운이 상승한다라는 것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그 자산, 자산에 대한 기쁨, 만족감이 생겨나면서부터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뀐다. 그러니까, 음, 지금 조금 금전적으로, 어, 쪼들린다, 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이제 조금 나아진다. 인생 전환점에서는 그것들, 예를 들어서 대출, 빚, 이런 것들을 갚을 그런 능력이 되거나 그런 갚을 어떤 그런, 어, 보인다. 그런 것들이 <laughs> 방법을 찾을 수가 있다. 깜깜했던 그런 터널을 지나와서 어 이제는 내가 직업이 생겼으니, 혹은 내가 사업장이 잘 되니, 음, 아니면은 내가 어떤 횡재수를 통해서 그 재물이 조금씩 늘어남으로 인해서 인생 전환이 된다. 그래서 남들한테 베풀 수도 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던 어떤 그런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 갚으면서 마음이 편해진다는 거예요. 일단 기쁘다 이런 것도 있고 마음이 편해진다. 차곡차곡 쌓여 왔다 쌓여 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요. 디테일 카드를 볼게요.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에서는 이렇게 재물운이 바뀐다. 재물을 버는 형태가 바뀐다. 업이 바뀐다라는 거죠. 음, 지금은 좀 쉬고 계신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직업을 찾는 것이고, 회사를 다니신다 하면은 다시 뭔가 사업을 시작한다. 사업하다가 이제는 뭔가 연금 받으면서 나는 여태까지 뭐 열심히 살아왔어. 이제는 연금만 받아도 돼. 아니면은 부동산 빌딩 하나 사가지고 어, 임대료만 받아도 돼. 이런 모습이잖아요. 디테일 카드 볼게요. 인생 전환점에 생길 일들. 저 스타 카드입니다. 별, 별이죠. 음, 이것은 여러분들의 명예 운도 올라가는 거고 나의 인기가 많아진다는 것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들이 엄청 바쁘죠. 음, 그러면서 내가 명예운이 올라가고 승진, 직급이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나를 좀 주목하고, 특히나 예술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무대에 선다. 연예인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내 이름이 알려진다. 그리고 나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 명함, 간판이 빛난다라는 거죠. 요즘은 뭐 구글링, 인터넷으로 네이버 뭐 이런 걸로 찾아보면은 다 나오죠. 음. 어떤 어떤 집들이 맛집이더라. 거기 가면은 뭔가 사람이 많더라. 줄 서서 먹는다더라. 그게 간판이 빛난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사업장 아니면 여러분들의 이름, 음, 이름이 빛난다라는 거예요. 명예의 운까지 같이 올라간다. 아무래도 이 갑목을 골라주셔서 그런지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나는데 이렇게 되면서 돈도 같이 벌게 되는 거겠죠. Five of Wands 카드입니다. 인생 전환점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일의 형태가 확실히 바뀐다라는 거예요.
음. Wands라는 거는 불의 기운이고 사회활동이고 경제활동이거든요. 근데 이 오 번이라는 거는 갈등을 의미하고 내가 무언가 바꿔갈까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직업이 바뀐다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분명히 나는 원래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은행원, 어 아니면은 뭐 좀 증권회사 다니는 이런 거, 돈 다루는 일이 꿈이었는데 지금은 다른 걸 하고 있다. 지금은 내가 그걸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 혹은 알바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 꿈을 이뤄가는 것도 될 텐데 결국에는 인생 전환점에서는 직업을 좀 바꾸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성에서 한번 확 흐트러지는 건 있습니다. 예. 인생에서 <laughs> 이 주변 사람 물갈이, 물갈이가 되면서부터 여러분들은 인생 전환이 된다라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할 점은 반드시 어렸을 때부터 꾸었던 꿈, 아니면 최근에 내가 무언가 필이 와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 어, 요즘 이거 하면 내가 잘 될 것 같아. 이 사람보단 내가 잘할 것 같아. 이런 거 있으면 반드시 시작하시라는 거예요. 확 바뀝니다, 여러분들은. 자, 이 별자리 점성 카드로 마지막 한 장을 보고 마무리할게요. 머큐리네요. 머큐리는 수성입니다. 의사소통을 의미하고 공부도 의미를 합니다. 내가 평생에 뭐 학사, 석사, 박사가 꿈이었다 그러면 공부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 공부를 이루었으면은 그것으로 직업적 성취를 이룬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이 옛날 사람들과 바뀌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다. 새로운 공부를 한다. 그리고 부동산적으로 어떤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상가를 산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건물을 산다. 단층 건물이어도 괜찮아. 이 층 뭐 이런 거 사서 내가 임대료 받는다 이런 것도 있고요. 어떤 사인을 하고 문서를 취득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확 바뀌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갑목 해석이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더운데 날씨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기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병화를 골라주신 분들, 아, 인생 전환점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리고 어떻게 변할까요? 같이 한번 알아봐요. 유니버스 카드가 나타났습니다. 음, 메이저 카드 이십일 번 카드, 유니버스 카드입니다. 이것은 유, 어, 메이저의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까지 있죠. 마무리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확실하게 하나 끝내고 새로 시작할 때 전환이 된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인데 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굉장히 <laughs> 여러분들이 희노애락을 다 겪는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이십 대라 하더라도 어렸을 때도 막 힘든 일을 겪었고 또 기쁜 일도 겪었고 내가 알바해가지고 막 돈 모아봤고 뭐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은 말할 것도 없죠. 뭐 그 이상 우리 육십 대 칠십 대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희로애락을 겪은 다음에 그 경험이 나에게 있어서는 헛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유니버스라는 건 한 바퀴 쭉 돌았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를 다니던, 음, 사업을 하던 최소 일 년 이상 하시면서 짧게라도 단기라도 경험이 굉장히 노-, 농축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해외에 계시다가 들어올 수 있는 거고, 한국에만 살고 계시다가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내가 한국에 살다가 캐나다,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뭐 독일 갔다가 학창시절은 보냈다가 다시 들어와서 뭔가 이 공간적으로 화끈한, 확실한 변화가 있으면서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이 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경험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앞으로 하는 일들은 굉장히 좀 용이하다, 수월하다, 재미있다, 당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디테일 카드를 봐야죠. 우리 병화분들, 아, 태양, 이 병화가 태양이라 그러죠. 태양을 골라주신 분들이에요. 근데 여긴 또 달이 떴네요. 음. 여기도 뭐 동그란 카드가 나왔는데 에이스 펜타클입니다. 내가 모은 자산을 새롭게 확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인생 전환이 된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확 불릴 수 있다. 어, 어떤 낡은 집을 사서 재개발을, 재건축을, 어, 노리고 들어왔는데 이제는 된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옛날에 옛날에 꾸준하게, 음, 그냥 투자해놨던 돈, 그것이 확 불어나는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인생 전환을 느낀다라는 것이고요. 사업 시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공부할 거 다 했고 다 희로애락 경험했으니 새롭게 돈을 투자해도 겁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멋진 분들인데요, 여러분들은. 음, 또 볼게요. Magician 카드잖아요. 와, 왜 제가 Magician 카드잖아요 이랬냐면 이 우주의 사 대 원소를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매년 봄, 여름, 가을, 겨울 겪으면서 아우, 여름에 왜 이렇게 더운 거야? 이번 겨울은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응? 봄에는 또 왜 이렇게 꽃이 만개해서 너무 좋아. 가을은 또 시원해서 좋고. <laughs> 봄, 가을이 그래서 대체적으로 좋은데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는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한 바퀴 다 돌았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속속들이 내 몸으로 체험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특히나 외국 물을 많이 드신 분들은 <laughs> 더더욱이 이게 괜찮다. 재물은 상승한다. 자, 우주의 사 대 원소를 가지고 있으니 그냥 뻗으면 된다. 인생 전환점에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제는 인생 전환점이 될 때는 자신감이 굉장히 뿜뿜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어, 하면 됩니다. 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상담 많이 오시거든요. 지금 이거 해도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오는데 대부분 보면은 할 시기가 됐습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그래요. 근데 이십, 삼십 퍼센트는 아니거든요. 아닌 분들도 있어요. 음. 그거는 사주팔자에 자꾸 뭔가 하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만히 못 계시고. 음. 이거는 해도 된다. 자, 아무래도 뭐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재미로도 볼 수 있는 거고, 하지만서도 이게 굉장히 이 카드의 흐름이 적중률이 높을 것이다 나타나고요. 또 하나 볼게요. Ace of Sword 카드죠. 칼 하나 꺼냈습니다. 시작하라는 거예요. 인생 전환점에서 시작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Lovers 카드예요. 이렇게 하면은 좋은 거래처를 만나고 좋은 손님을 만나고 또 좋은 애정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점성 카드를 보죠. 음, 자, 그 전에 우리 쌍둥이 자리 분들 그리고 천칭 자리 분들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장이 나왔어요. Moon 카드고요. Virgo 카드입니다. 처녀 자리 분들 또 좋을 것 같은데, Moon과 Virgo 이것은 무엇이냐? 일단 Moon부터 보면은 여러분들 인생 전환점에서는 가정에서 가정에서 누가 하나 잘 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고요. 이사 가서 뭔가 좀 기운이 좋아진다라는 것이 있고, Virgo 처녀자리라는 거는 뭔가 여태 열심히 해왔는데 돈은 안 되고 실리는 없었다. 직원들 월급 주기 바빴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회사만 키워줬다. 이런 분들은요, 이제는 내 실리를 찾는다는 거야. 나.
내 실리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한테 봉사하고 베풀었던 것에 대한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는 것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병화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날씨 더운데 몸 건강히 잘 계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 드릴게요. 네, 계수를 골라주신 분들의 인생 전환점에서 생겨날 일들. 자, 이 한 장, 이 한 장의 그림은 어떤 그림일까요? Seven of Coins 카드입니다. 재물 카드죠. 돈이에요. 돈. 재물. 음, 여러분들이 인생 살면서 사실 이 재물이 <laughs> 가장 현대사회에서는 큰 이슈입니다. 내가 어, 돈을 얼마나 벌 것인가. 자, 계수를 골라주신 분들 인생 전환점은요. 이렇게 돈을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모양새. 자, 어떤 투자를 해가지고 좀 기다리는 모습도 되는 거고요. 내가 이쪽 돈을 벌 것이냐, 이쪽 돈을 벌 것이냐, 정재냐, 편재냐, 이런 것들 생각한다. 그러면은 뭐냐? 인생 전환점에서 직장 다니다가 회사 옮길 수 있는 거고, 연봉, 음, 좀 높은 데로 갈 수 있는 거고, 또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것은 직장은 꾸준히 다니고 연금은 꾸준히 받되 부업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점에서는 이런 어떤 돈을 버는 형태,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 그리고 아주 이 가까운 미래에는 이직, 이런 것들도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재물 운이 늘어난다라고 봐야죠. 세븐이라는 것은 칠십 퍼센트, 어, 칠십 퍼센트는 자꾸 팔, 구, 공, 백 퍼센트로 나아가는 그 에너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재물운은 늘어나게 된다. 여러분들은 인생 전환점에서 그렇게 재물운을 늘리는 방법을 자꾸 생각하게 되고, 돈 버는 일머리, 돈머리가 좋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음, 또 돈이 나왔네요. 이번에는 백 퍼센트 꽉 찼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점에서는 한 번쯤은 횡재에 맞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큰 돈 한번 만져볼 수가 있겠어요.
그것은 상대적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절대적인 돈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나한테는 일억이 큰 돈이 될 수 있는 거고, 음, 십억이 작은 돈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뭐 이십 대 분들은 일억 모으기 쉽지가 않잖아요. 십억 모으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일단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어떤 금액을 번다라는 겁니다. 그걸로 뭔가 다른 거 시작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어, 유튜브 보니까 어떤 어떤 사람이 있더라고요. 음, 젊은 시절 십 대 후반부터 해가지고 배달하고 이십 대 때 뭐 프랜차이즈까지 만들어 가맹점까지 막 자기가 가입시켜가지고 치킨집 잘 돼가지고 그거 팔아가지고 다른 일 하시는 분, 유튜브 하시고 뭐 다른 빌딩 사고 이런 모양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재물을 한번 어느 정도는 만져보면서 인생 전환점이 된다. 또 하나 볼게요. Six of Cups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마음에 드는 걸 해야 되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나야 되고 감정적으로 나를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요한다. 어, 그런 것들을 원한다. 요한다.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 인생 전환점에서 무언가 이것은 감정이 좋아지는 걸 수도 있지만은 누군가와의 단절을 의미하기도 하는 전갈자리가 나왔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성 친구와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뭐 아내분이라든지 남편분이라든지 배우자, 음, 가족들과의 어떤 그런 뭐 독립, 이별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더 성장하고 또 재물운을 늘릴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도 설명을 할 수 있냐? 가족 중에 누가 잘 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부동산이나 어떤 동산 이런 것들을 물려받을 수 있는 천살, 사주에선 천살이라고 그러죠. 유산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다. 숨겨진 유산이 있을 수도 있다. 저는 개인적 상담하면서 그런 분들 많이 봤거든요. 음, 자, 그러면은 점성 카드로 볼까요? 점성 카드로 보겠습니다. 자, 전갈자리 분들이라든지 처녀자리 분들은 더더욱이 적중률이 높겠죠. 십 번 하우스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재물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그 마음 깊은 곳에는 내 명예도 중요한 거예요. 어, 여러분들 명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돈 벌어서 정치한다. 어? 내 거 만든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이름이 저는 뭐 초월이니까 초월 빵집. 음, 이런 이름을 가지고 싶어 하는 거고, 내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 막 사람들한테 나눠줬어요. 그래서 장학재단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뭐 초월 장학재단, 초월 명리학회 이런 거. <laughs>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음, 그런 어떤 명예욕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명예욕 쪽으로 간다. 재물은 어느 정도 스탑을 시킨 다음에 여러분들의 감정과 여러분들이 어렸을 적부터 꿈꿔왔던 그런 것들을 한다. 내가 어렵게 살아왔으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여러분들의 인생 전환이 되네요. 마지막 한 장 간단히 보고 끝내겠습니다. 스퀘어 카드예요. 계속적으로 여러분 편관 있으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계속 도전한다라는 것입니다. 인생 전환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그 반복되고 화개살적인 거 있잖아요. 이제 재미가 없어지면 새로운 거 추구하시는 분들입니다. 확실해요. 음, 계수 골라주신 분들 이렇게 계속 도전하시면서 행복하게 행복하게 인생 전환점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정화를 골라주신 분들의 인생 전환점에서 생길 일들을 알아봅니다. Eight of Staves 카드네요. 음, 일단 Staves, 불, 나무 이런 거죠. 활기가 있다. 활력이 생긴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같이 협업한다 라는 거 있죠. 예, 협업. 음, 좋아요. 나랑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새롭게 만난다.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라는 것이 있고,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일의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요, 마치 전쟁을 하러 가는 것도 되고, 훈련을 하는 모습이죠. 음, 그런 것도 되고. 여기 보면은 노련한 사람이 앞장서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앞장서는 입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같이 하는 그런 학생들 혹은 그 전사들 이런 모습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사주에서는 그래서 비견, 겁재 뭐 이렇게 하죠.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활동을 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조그만 직장을 다니시다가, 음, 나는 좀 더 활력 있는 곳이 좋아. 그래서 어떤 어떤 시장, 음, 예를 들면 무슨 뭐 동대문 시장 뭐, 어, 이런 거 있잖아요. 건어물 시장 이런 데, 중구 뭐 이런 데 시장 많죠, 을지로에. 그런 데서, 그런 데서 내가 어떤, 어, 점포를 얻어서 움직인다. 나와 같은 사람들이 많죠. 이런 것들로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일단 뭐 이 한 장으로 다 끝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좋은 선생님 만난다라는 것도 있어요. 인생 전환점에서. 계속 봐야죠. 디테일 카드를요. 정화분들. 음. 어, 그러다 보면 반드시 이 재물운이 늘어난다라는 게 있네요. 아, 여러분들은 물론 이 제너럴 리딩이지만 이 정화 고르신 분들은 이 재물운이 늘어난다라는 게 있습니다. 예. 사주에 어, 편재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다. 직업을 바꾸면서 어, 이거 좀 돈이 되는 거였네? 예전엔 몰랐는데 이게 좀 돈이 되는 거였네. 돈이 되는 곳을 잘 파고 들어가는 그런 운명을 가지신 분들이네요. 자, 우리 처녀자리 분들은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볼게요. 여기도 펜타클입니다. 인생 전환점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돈을 버는 법을 안다. 아, 이렇게 하면 벌리는 거였구나. 투자하는 것도 투자처를 잘 찾는다. 이런 것들도 좀 나타나요. 자, 또 보겠습니다. 이 Princess of Pentacle이라는 건 그렇죠. 음, 어떤 새로운 에이스 펜타클처럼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 그리고 투자를 할 때도 돈을 아끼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시장에 점포를 하나 내더라도 정말 남들과는 다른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하는 거고요. 또 개성, 돈을 많이 들여서가 아니라 나만의 개성을 잘 살린다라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이 흐름을 보았을 때는요, 배우자를 잘 만난다라든지 아니면 배우자가 잘 되고 있다라든지 화끈하게 한 번 더 성장하는 그 순간이 온다라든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가정에서의 이 불어나는 재물, 그걸로 재투자할 수 있다. 이러면서 인생 전환이 된다 라는 그런 그림들입니다. Eight of Sword 카드예요. 음, 소드라는 것이 이 칼이고, 그리고 어떤 소통이라는 이야기도 되는데, 주로 타로 카드에서는, 타로 카드에서는 이성적인 생각, 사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죠. 사고라는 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들과의 이런 소통, 여기도 보니까 여덟 개고 여기도 여덟 개인데 이게 다 현침살인 겁니다. 뭔가 예민하고 굉장히 좀 노련하고 또 어떤 정곡을 찌르는 그런 분들이다. 그런 선생님을 만나고 음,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배울 때 잘 찝어주는 거, 어, 그런 노련함을 내가 다 배울 수 있다. 그런 걸 만날 수 있고, 음, 그런 분을 만날 수 있는 거고요.
어, 쌍둥이 자리 분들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성적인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사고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너무 좀 생각이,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순간이 있다. 한 번쯤은 그런 게 있다. 이렇게 갑자기 잘 돼서 갑자기 재물이 늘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서는 음, 자신감, 이런 재적인 부분은 자신감은 생겨나나 뭔가 이 돈이 다 중요한 것이 아니다. 애정사에서는 약간 문제가, 배우자가 갑자기 잘 돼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사주팔자에 따라 다르겠지만 분명히 애정사에서는 문제가 생겨날 수 있고, 내가 좀 외로울 수 있다, 조울증을 좀 겪을 수 있다, 이런 것들도 좀 나타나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여기도 또 펜타클이 나타났네요. 그러니까 재물적인 것이 상당히 강한데 그게 다가 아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네요. King of Cups. 음, 나의 이성 친구는 또 언제 생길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이 컵이라는 거는 마음이잖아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다가오면서부터 음, 여러분들은 인생이 전환된다. 근데 굉장히 재물로는 올라갈 것 같아요. 하지만 뭐 case by case지만 사주의 수화가 너무 이렇게 많은 분들은요, 개인적인 좀 외로움은 있겠다. 누구한테도 말 못하는 비밀은 있겠다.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인생 전환점에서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생겨날 수도 있겠다라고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정화분들, 골라주신 분들, 음, 행복하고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잘 되시도록 제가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